최근 그 유전개발 관련주에 관해서 한번 굉장히 시끄러웠다가 근래에 들어서 좀 조정기를 갖고 있는데요. 실상은 가스공사도 그랬지만 가스비 올렸죠. 실상은 이 우리나라의 이 주변에 해저 광구에는 굉장히 많은 기름이 있어요. 과거 이거 박정희 정권 때 유전개발 해가지고 썼었잖아. 근데 그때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했더라면은 아마 미리 개발을 많이 했을까. 미국에서 많이 막았어. 자기 나라에서 기름이 나오니까 그거 좀 팔아먹으려고. 예, 굉장히 많이 막아요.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 미국은 절대 빨대를 꽂아놓거나 그렇게 하지. 최근에 이제 이 유전개발주가 나중에는 만약에 뭐 몇십 년 있다가 개발이 됐다 하면은 굉장히 큰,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빨대 다 꽂아야 돼, 일단은. 그래야지 개발이 됩니다. 최근에 미국 회사가 와가지고 유전 개발에 같이 하듯이 빨대를 이제 막 꽂을 거야. 야, 개발하면 몇 퍼센트 내 거야. 이렇게 하면서 같이 들어와야 돼요. 절대 우리 혼자서는 못해요. 세계가 그래, 다. 깡패지, 깡패. 야, 씨, 우리가 보호해줄 때 해야지, 새끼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다 하더라도 니들은 우리 거 사서 써. 이렇게 갈 수도 있어. 진짜 양아치 짓을 많이 하지. 그래도 뭐 콩고물이 있으니까 그거 하는 건데 어마무시한 양이 들었어. 그리고 앞으로 터질 만한 재료도 굉장히 많은 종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냥 이제 떨어진다고 해서 아예 관심을 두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놔둬봐라. 적정한 시점까지 놔두고 나중에 타점을 또 잡으면 됩니다. 얽어 먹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고두고 얽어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정부와 유착돼 있지, 또 미국 양아치 형님들이 또 들어와 있지. 먹을 수 있는 종목이야, 충분히. 그래서 쭉 보면 된다. 그래서 요걸 그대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뭐다? 이재명이 깜빵 가야 돼. 얘네한테는 전쟁 나거든. 얘네들은 전쟁 날 수밖에 없어. 씨발 침 다 발라놨는데 이 새끼가 들어와서 중국 퍼준다네 하면 형님들이 가만히 있겠어? 에따 전쟁이나 한번 쳐맞아라. 그래야지 니네 정권이 바뀌지. 그렇게 갑니다. 간단하죠.